박근혜 대통령님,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 국민들은 하루빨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환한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깨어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태극기여 휘날려라! 태극기여 휘날려라! 박근혜 대통령님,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 국민들은 하루빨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환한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깨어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태극기여 휘날려라! 태극기여 휘날려라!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감격입니다.
여러분, 여기 모시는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 오늘 광화문을 태극기로 물들이고 우리의 애국심을 전 세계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이 자리는 역사적인 자리가 분명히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오늘 탄핵무효 국민대회 헌재 앞 시민들은 무려 백만 명이나 모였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지금 광화문을 통해서 지금 광화문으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경찰들은 차벽을 풀어라! 경찰들이 차벽을 막아서 우리 행사를 지금 방해하고 있습니다. 통행을 막고 있습니다. 또 일부 세력들은 광화문 집회에 가지 말라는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 앞에서 경찰들은 횡단보도를 막고 지금 우리 광화문 진입을 애국시민의 행진을 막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우리는 광화문으로 어떠한 위험이 있고 어떠한 각오가 서 있어도 여기를 들어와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오늘 애국심은 이 자리뿐만이 아니라 전국 방방 곳곳으로 퍼져나갈 것이며 탄핵을 동참한 이 대한민국의 붉은 세력들에게 경고할 것입니다.
탄핵안 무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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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차벽 밖에 계신 애국시민 여러분, 끝까지 자리를 떠나지 마시고 그 자리를 지키면서 이 자리에 우리의 애국심을 전 세계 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전파합시다. 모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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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화문으로 모이자!
모이자!
여러분, 오늘 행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애국심은 대한민국을 오늘 이 순간부터 바꿔놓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애국심이 대통령을 무자비하게 탄핵하고 대통령을 무자비하게 비난하는 이 세력들에게 경고할 것입니다.
거기서 총 모은 돈이 칠백칠십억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당신들은 이 땅에서
그 중에서 삼십억은 뭐 여기저기 썼다고 하고 칠백사십억이 지금 남아있다고 하는데 이 돈을 국고로 환수해야 될, 원래 그 돈을 준 기업들한테 돌려줘야 될지 이거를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 칠백칠십억이 최순실이가 다 삥땅해서 횡령한 게 아니고 칠백사십억 대부분이 아직도 그대로 남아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대통령이 누구처럼 나라를 팔아먹으려고 했습니까? 칠백억을 자신의 노후를 위해서 몰래 갖다가 숨겨놨습니까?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제기되는 의혹에 나중에 검찰 수사니 특검이니 모든 것이 끝나면 정말 확인되는 것은 지금 제기되는 의혹의 십분의 일, 아니 이십분의 일이 될 거라고 저는 장담합니다, 여러분! 자, 어젠가는 부산에 가면 무슨 엘씨티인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부산 해운대 백 몇 층짜리 큰 멋진 리조트를 짓기로 사업 계획을 하고 지금 몇 년 내로 그거를 짓겠다는 그게 바로 엘씨티란 겁니다.
제가 지난달에 국정감사로 부산 지검에를 갔습니다. 그랬더니 야당 의원들이 엘씨티 사업에 비리가 많다, 그 회장이 어디를 도망갔는데 안 잡는 거 아니냐, 빨리 잡아서 비자금을 누굴 갖다 줬는지 철저하게 수사해라. 야당 의원 한 명도 빼지 않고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어제 대통령이 그거를 제대로 수... 야당은 항상 그렇습니다. 이때는 이렇게 말하고 저때는 저렇게 얘기하고 그때는 열심히 수사하라고 하더니 이제는 대통령이 수사하라니까 또, 또 딴소리하고. 제가 가만 생각해 봤습니다. 그 사업은 이천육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최초의 사업 계획을 만들고 용도를 변경하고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천육 년, 이천칠 년 대통령, 그때 당시에 대통령 비서실장이 누굽니까, 여러분? 그게 누가 됐건 누가 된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부러 가만히 있다가 그 사건으로 뭘 어떻게 해보겠다는 게 아닙니다. 한 달 확실하고 명명백백하게 진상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우리 새누리당의 이 현실에 대해서 많이 실망하고 계시죠? 제가 면목이 없습니다. 제가 면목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안 그러신데 우리 보수 정당은 의리가 없는 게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 국민들은 하루빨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환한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깨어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태극기여 휘날려라! 태극기여 휘날려라! 박근혜 대통령님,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님, 우리 국민들은 하루빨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환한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깨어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일어나라! 일어나라! 태극기여 휘날려라! 태극기여 휘날려라!